다 큰 어른이었으니까 새끼 나귀를 탔으니까 아마도 발이 땅에 끌리는 것 내지는 끌릴까 말까 한 그런 모습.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께서 발이 땅에 닿지 않기 위해서 발을 좀 들어야만 했었던 그 모습. 어떻게 보면 만악의 왕 예수께서 유대인의 왕, 그리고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하시는 그 모습치고는 상당히 의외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어요. 이 백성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유는 드디어 메시아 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으니까 이분이 우리를 해방시켜 줄 거라고, 로마의 모든 압제로부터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다 물리시고 이제는 당당한 하나님의 나라를, 정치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 가운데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을 했습니다. 메시아가 다스리는 그런 왕국이 되어지는가 보다라는 그런 일만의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니까 그렇게 환영했던 겁니다. 정치적인 나라, 군사적인 나라를 이 군중들은 꿈을 꿨어요. 그렇게 환영을 했습니다. 이제 며칠만 있으면, 조금만 있으면 이 세상이 뒤집어질 거라고, 예수님께서 로마의 모든 군사들을 다 물리치시고요, 당당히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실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 될 거라, 왕에 등극할 거라고 그렇게 기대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시는 그런 여정 가운데 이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던 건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들어가셔서 권력을 얻으시면 우리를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했었던, 그렇게 청탁을 넣었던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도 그 이야기를 듣고 다툼이 일어날 정도로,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정치적인 나라, 군사적인 나라, 세상적인 그런 나라를 꿈꾸며 함께 길을 가고 있는 그런 여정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군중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오늘 종려주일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월요일이 지나고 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이 지나고 목요일이 지나고 그런데도 세상은 너무나 잠잠했어요. 이 군중들의 마음속에는 뭔가 지금쯤에는 뭔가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시작해야만 되어질 그런 시간인데, 뭔가 세상을 뒤엎을 만한 어떤 그런 일들이 지금쯤은 뭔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현상이 나타나야 될 그런 시간인데, 그런 시간이 지났는데도 세상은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군중들이 아마 그때부터 아마 조금 의심을 가기 시작했어요. 이상하다라는.
우리가 기대하는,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저 사람이 맞아라는 그런 의심이 마음속에 들기 시작했어요. 그런 와중에 제사장 내지는 유대 지도자, 서기관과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자기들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이 침해받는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예수님을 체포하고 그리고 금요일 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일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날, 종려주일날 이렇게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당신께 구원하오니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호산나라고 소리쳤던 이 사람들이 불과 며칠 지나 닷새 지난 시점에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이 사람들의 행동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 것인가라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이 충동을 했어요. 예수님을 죽일 것을 계획하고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충동하는 그런 일이 계획이 있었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닷새 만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얼굴이 달라질 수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닷새 지나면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뭔가 커다란 일을 행하셔야 되는데, 뭔가 세상을 뒤집어야 되는데, 로마의 어떤 그런 군병들을 물리치거나 뭔가 기적적인 그런 일들이 생겨야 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실망한 마음도 있었겠지만, 한편으로는 이 군중들의 마음속에 의심을 품게 한 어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초라한 모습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평상시 묵상하면서 과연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이 아니라, 요즘 말로 말하면 티코를 타신 것이 아니라, 티코 아시잖아요. 지금은 사라졌죠 없지만 제일 작은 승용차, 요만한 요만한 승용차, 티코. 그래서 제일 작은 승용차게 되어지면 티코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네. 적어도 예수님께서 오시면, 예루살렘 성에 오시면 그럴싸한 그런 모습으로 좀 오셔야 할 텐데, 백마를 타시고 이거를 뒤에는 군마를 거느리시고 위풍당당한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으로 입성하셨다라고 만약 이 백성들 눈에 그렇게 보였다라면 닷새 만에 이렇게 백성들이 마음이 돌아섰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요즘 말하면 그럴싸한 그럴싸한 외제차를 타고 그리고 수행원들을 대동하고 위풍당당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야만 되어지는데, 티코를 타시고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이게 맞지를 않는 겁니다. 백성들의 머릿속에. 예.
대통령이 되면, 대기업의 회장이 되어지면, 뭔가 사회적인 대신분이 대단히 높은 사람이면 그럴싸한 차를 타고 오셔야지 티코를 타고 오신다는 게 이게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 예수님께서 백마를 타시고 그 당시로 백마를 타시고 뒤에는 군병들을 쫙 거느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다라면 이 백성들이 닷새 만에 마음이 변질이 됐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기 때문에, 새끼 나귀를 타신 그 우스꽝스러운 모습 때문에 아마도 이 백성들은 너무나 쉽게 대제사장들의 충동에 넘어가 버리는 그런 사건이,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기 전에 제자 둘을 그 베다니 맞은편 있는 마을로 들어보내면서 가면 새끼 나귀가 매어 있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새끼 나귀를 풀어서 데리고 와라. 내가 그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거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가보니까 예수님 말씀처럼 마을 어귀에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풀었습니다. 그랬더니까 거기 있던 어떤 사람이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에 쓰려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당연하잖아요. 낯선 사람이 나귀 새끼를 풀어 가려고 그러니까 옆에 섰던 주인 되지는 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 나귀 새끼를 무엇에 쓰려고 데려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쓰시겠다 하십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그 나귀 새끼를 그냥 보내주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티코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드디어 입성하셨습니다. 어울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을까? 그리스도, 만왕의 왕 그리스도, 메시아가 뭔가 보여줘야 될 그런 위엄도 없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입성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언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내가 세우는 나라는, 내가 세우려고 하는 메시아의 왕국은 세상적이며 정치적이며 군사적인 나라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시면서 그들에게 무언 중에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뜻이 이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의 마음속의 의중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군중들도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게 되었으면 로마의 모든 군사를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요. 그래서 세상적인 나라, 정치적인 나라를 세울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지금 입성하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아니야, 내가 세우려고 하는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야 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요, 빌라도에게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면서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어요. 그렇다니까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면 왜 이렇게 잡혀와라고 빌라도가 아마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랬더니까 내가 세우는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세우려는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였으면 내 아랫사람이 내가 체포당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뒀겠느냐. 내가 세우려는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잡혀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체포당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내가 세우려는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였다라면 나귀 새끼를 타고 내가 입성했겠느냐? 군대를 동원하고 아니면 커다란 위엄을 가지고 백마를 타고 그리고 뭔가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위엄찬 모습으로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지 아니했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세우려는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나라라면 내가 이렇게 체포를 당했겠으며 그리고 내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빌라도에게 말하는 그 말이에요. 내가 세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내가 이 세상에 속한 나라를 내가 꿈꿨다라면 내가 체포를 당했겠느냐? 내 아래 사람들이 나를 체포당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뒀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적인 나라를 꿈꾸셨다라면 예수님의 목적은 뭐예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최종적인 목적은 어디겠어요? 왕궁 아니겠어요? 빌라도 총독이 거하는 관저 내지는 헤롯 왕이 거하는 왕궁이 예수님의 최종적인 목표가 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최종적인 목적은 어디였어요? 십자가 지시는 골고다 언덕이었어요. 예수님의 최종적인 목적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최종적인 목적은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상이 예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총칼로 이 세상에 그런 이루어지는 세상적인 나라가 아니라 정치적이며 군사적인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것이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이 최종적인 목적이었다면 내 자신이 희생이 되어서 이 인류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며 그래서 이 인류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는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상적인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영적인 나라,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온 인류에게 구원을 베풀게 되어지고 그들로 인해서 세워지는 영적인 나라, 내 나라는 이런 나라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런 뜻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목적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예수님의 목적은 왕궁이 아니라, 헤롯 왕궁이 아니라, 그리고 빌라도 총독 관저가 아니라 십자가 지시는 골고다 언덕이 예수님의 최종 목적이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우시기 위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 우리 흔히 많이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이 땅에 오신 두 번째 의미는 겸손의 모습이에요. 섬김의 모습이에요. 내가 세우려는 나라는 힘 있는 사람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높은 사람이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겸손한 사람이 왕이 되어지는 높아지는 나라, 하나님 앞에 섬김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높아지는 그런 나라를 내가 만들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예루살렘 성에 지금 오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을 겸손의 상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섬김의 상징이다, 겸손의 상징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최후의 만찬을 지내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시는 장면이 있잖아요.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예수님의 발을 씻기십니다. 예수님의 발을 씻긴다는 얘기는 그 당시 종만이 하는 일이었어요. 주인이 사람들의 발을 그렇게 무릎 꿇고 더러운 발을 씻는 그런 일은 없어요. 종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샌들을 신고 다녔잖아요. 사막지대였으니까. 그래서 손님이 우리 집에 찾아오게 되었으면 손님을 대접한다는 그런 의미로 발을 씻기는 것이 관례였어요. 내가 당신을 우리 집의 손님으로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라고 그를 대접하는 차원에서 발을 씻기는 것이 그 당시의 관습이었어요. 근데 이 관습에 의해서 발을 씻기는 것은 주인이 하지 않아요. 종이 하지. 왜냐하면 더러운 발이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그 저녁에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겨 주셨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내가 섬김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발을 씻기시는 그런 장면의 말씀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 보시면 이 섬김의 이 겸손하신 예수님이 섬김의 극치가 어딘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겸손하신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이 땅에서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섬김의 가장 극치가 십자가상에서의 죽으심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섬김의 나라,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겸손한 사람이 대접을 받게 되어지는, 겸손한 사람이 높아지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모습으로 예수님께서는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목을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그렇게 정해놨습니다만, 5절 보시면, 다시 한번 볼까요? 5절 보시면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했어요. 왜 남의 물건을 왜 가져가라고 이야기했을 그런 뜻이일 수도 있고요. 저는 그런 뜻보다는 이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 하느냐라는 얘기는 아무 쓸 데도 없는 나귀 새끼 풀어서 무엇에 쓰려고 가져가라고 그렇게 말하는 뜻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왜 남의 물건, 남의 나귀를 가져가라고 말하는 그런 뜻보다는 아무런 쓸모도 없는 무엇에 쓰려고 나귀 새끼 아무리 쓸데도 없잖아요. 뭐 사용되어 되어지는 그런 일도 없는 그런 존재잖아요. 근데 이 나귀 새끼를 어떤 용도로 쓰기 위해서 못하러 가져가 쓸모도 없는 이런 나귀 새끼를 왜 가져가냐라고 사람들이 물었던 그 질문의 뜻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나귀는 여러분 사람 잘 못 태웁니다. 어미도 사람 잘 못 태웁니다. 물론 사람을 태우기는 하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은 짐을 싣기 위해서, 짐을 운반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나귀예요. 그것도 어미 나귀예요. 나귀가 작기 때문에 어미 나귀에도 사람이 타면 약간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연출이 돼요. 잘 달리지도 못해요. 예? 잘 말처럼 그렇게 타닥타닥 뛰어가지도 못해요. 그게 나귀예요. 어미 나귀예요. 짐 싣고 이동하는 것이 어미 나귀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새끼 나귀는 무엇에 써요? 새끼 나귀는 무엇에 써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하려느냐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아무런 쓸데없는 다 큰 어미 나귀도 짐을 싣는 것 외에는 별로 쓸모없는 그런 나귀인데 이 나귀 새끼를 가져가서 무엇에 쓰려고, 쓸데도 없는 이 나귀 새끼를 무엇에 쓰려고 라고 그렇게 묻는 겁니다. 그랬더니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입에 말씀하신 거잖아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합니다. 내가 쓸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내가 쓸 거야. 너희들 눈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귀 새끼, 쓸모도 없고 사람도 태우지도 못하는 그런 더구나 새끼인데 새끼 나귀인데 이 나귀 새끼 짐을 실을 수 있겠어요? 사람을 제대로 태울 수도 있겠어요? 어미 나귀도 사람 제대로 태우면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인데 이 새끼 나귀를 가서 못하게요. 짐도 실을 수 있겠어요? 사람을 태울 수 있겠어요? 아무런 쓸모없는 이 나귀 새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씀 보면서 나귀 새끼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이 나귀 새끼가 우리의 모습이에요. 무엇에 쓰려고 해요, 우리를? 어미도 아니고 다 큰 어미 나귀도 아니고, 어미 나귀면 짐이라도 좀 싣고 다닐 수 있는데 새끼 나귀인데 무엇에 쓰려고요? 아무런 쓸모없는 그런 나귀. 이 나귀 새끼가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 나귀 새끼가 우리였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존재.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잘난 것이 뭐예요? 짐을 실을 수 있어요? 아니면 말처럼 사람을 태우고 막 뛰어다닐 수 있어요? 전쟁터에서 사람을 태우고 뭔가 전쟁에 나갈 수가 있겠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귀 새끼. 그냥 서 있는, 그냥 매어 있는 그런 나귀 새끼. 아무런 쓸모없는 그 나귀 새끼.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봅니다.
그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고. 내가 쓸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귀 새끼, 너희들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저 나귀 새끼, 그러나 내가 쓸 거야. 그리고 그거 풀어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귀 새끼 같은 우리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 내가 잘난 것이 뭐 있어요? 내가 뭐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내가 뭐 인정받을 만한 것이 우리가 뭐가 있어요? 나귀 새끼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나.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쓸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내가 쓸 거야. 너희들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런 쓸모없는 나귀 새끼 같은 그런 나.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내가 너를 쓸 거야, 내가 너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줄 거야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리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삼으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런 입장이라면 뭐예요? 그저 쓰심에 감사, 써주셔서 감사, 그저 써주심에 감사. 다른 말로 우리가 뭐 설명 필요한가요? 그저 써주심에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 써주시고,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내게 부여해 주시고, 사망과 권세를 깨뜨리시고요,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주님을 생각하면 그저 쓰심에 감사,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귀 새끼처럼 아무런 쓸데없는 그런 존재, 무엇에 쓰려고 이 나귀 새끼를 끌고 가라고 이야기했던 그 당시 사람처럼 아무런 쓸모없는 우리의 존재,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셨어요. 그렇다면 그저 감사해야죠. 나 같은 사람 써주셔서 감사한데. 나귀 새끼 입장에서 자기 등에 예수님이 마지막에 자기 등을 자기 등에 다시 입상하셨던 그 모습이 나귀 새끼 입장에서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이었겠는가 하는 겁니다. 그저 써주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2025년 종려주일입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에서 가장 우리가 경건하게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조심스럽게 우리가 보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앞으로 토요일까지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첫날이고요.
일주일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일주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뭐 즐거운 마음으로 다 보내셔도 괜찮지만 그래도 1년에 뭐 한 번이니까 예수님의 고난 한 번 더 생각하시고 그렇게 보내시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 전에는 우리도 뭐 금식도 좀 하십시오라고 제가 이야기했던 그런 때도 있었는데 금식하지 마세요. 여러분 연세 드시고 밥 잘 드시고 또 이제 오늘 뭐 마을에 또 일이 있어서 농사 시작이 되어서 못 나오셨습니다만 바쁜 철이니까 연세도 계시니까 금식하지 마시고요. 몸 축내지 마시고 건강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식사 잘 하시고 일주일 보내시면서 주님의 고난 한 번 더 생각하고 감사하는 그런 시간 보내시면 됩니다. 예, 뭐 금식한다고 뭐 한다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 가지고 일주일 보내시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건강하게 일 열심히 하시고 하나님 앞에 식사 잘하셔서 튼튼하게 일주일 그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고난당하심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한 주간 보내는 저 여러분 되어서 다가오는 주일 부활절입니다만 예수님의 부활에 힘차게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